나 간장 사야 되는데. 몽고 간장?
간장. 몽고 간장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많이 들어봤어. 양조 간장이네. 국산, 국산. 아카시아 꿀. 나 이거 요리할 때 무조건 쓰지, 미림은. 이렇게 큰데 4,900원이.
진짜 싸게 싸다.
콸콸콸콸. 와, 콸콸콸콸 넣어도 되겠다.
2리터인데.
무화과 포도 등에 있는 단맛 성분으로 그걸로만 만들었다. 그리고 단맛이 있는데 0칼로리인 게 신기하다. 어떻게 그렇게 만들까? 얘는 가루, 설탕처럼. Zero sugar. Zero sugar, zero calorie.
드셔보세요.
잔치국수. 응. 맛있다, 진짜. 네. 애들 오면 애들 주고 싶다. 그지?
<laughs>
안 먹어봤죠?
어.
이걸 왜 몰라?
아,
맛있지? 먹어본 적 있을걸요?
맛있네.
신라면 건면은 6,000원 할인하고 농심 너구리는 4,600원 할인. 아, 근데 이게 두 개를 주는 거지? 처음 보는 것 같아. 색깔, 와, 색깔 너무 예쁘다.
냄비 스티머.
노랑이랑 핑크 이렇게 있는 거. 스티머래. 이렇게. 스티머 20cm. 오, 사이즈 딱이다. 안 커서 좋다.
맛있어요.
응.
진짜 맛있다.
내일 모레 끝나는데 언니 하나 드세요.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와, 15,000원이나 할인해요. 우리 그때 이 가격, 와, 이거 살까 막 이랬었는데, 오빠랑.
잠깐만. 24개가 들었다고요?
이렇게요.
진짜?
아니, <gasps> 맞네.
진짜 24개가 2만 원이라고?
24개. 이거는 와인샵에서 써야겠다. 그치?
왜 이렇게 싸?
가정집에서 24개를 어디다 써요? 링기니면. 링기니면이 파스타 면 중에 많이 쓰고, 맛있다고 하고, 소스 잘 배고.
제일 맛있어. 좋다고.
이렇게 있어요. 종류별로 소스가. 토마토 파스타 소스. 얘는 리코타 치즈,
마리아나.
마리아나, roasted garlic. 맛있어 보인다. 마늘김치. 칼국수집 겉절이 그거래.
아.
<laughs> 명동 칼국수 같은 그런 건가 보다. 그런 김치.
여긴 동치미. 동치미 물냉면. 메밀소바.
메밀소바. 아, 시원해 보인다. <laughs> 마늘김치?
무슨 김치 감별사잖아.
<laughs> 먹어볼까? 조금만.
100% 국내산 재료 마늘김치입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칼국수하게 만들었어요.
와, 진짜 칼국수 딱이다.
<laughs>
<gasps> 칼국수 먹고 싶어. 갈치김치는 뭐예요?
갈치를 넣었어?
갈치 속젓을 넣나?
갈치를 넣었네.
갈치를 양념과 함께 버무렸대.
오, 글쎄? 궁금하다. 우와.
쿠키?
쿠키, 초코 쿠키래.
네, 요거예요, 언니. 청국 쿠키입니다.
아,
예, 이거 신라면과 나온 건데 지금 할인 판매하고 있어요.
초코가 안에 콕 박혀있어.
저희만.
와, 저기서 파는, 커피숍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크네.
진짜 맛있다.
네.
맛있어 보인다.
아, 쬐끄만, 딱 좋다.
오, 크다.
딱 좋은 사이즈.
새콤할 것 같은 느낌? 새콤달콤? 세척 사과.
컵?
껍질채. 껍질채 먹는 사과. 저도. 토마토. 토마토 되게 좋아. 그죠? 얘는 칵테일 토마토래. 아우, 맛있겠다.
귤.
귤이다. 아직은 시겠죠? <laughs> 포도.
영양가가 아주 많답니다. 이거는 생산 물량이 많지 않고요. 신품종이에요. 이건 코스트코에서만 맛볼 수 있습니다.
맛있다.
오렌지 종류가 되게 많다. 네이블 오렌지 있고, 카라카라 있고, 좀 새콤하죠? 약간 새콤한 맛 있죠? 어머, 순면 곁이불인데 느낌이, 이거 시원하겠다, 엄청.
약간 냉감 같아? 오, 그러네.
약간 까실까실한데 약간 부드럽게 까실해서 여름에는 이런 거 덮으면 좋겠네. 스누피 러그. 귀엽다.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인가 봐요. 이건 여름.
이게
근데 좀 빡빡, 그래도 덥다. 소재가.
여기가 약간 좀 그래. 여기 등이 이상해.
등? <laughs> 뭘 이상해.
이거 봐.
포인트지.
이게 웬일이야?
와.
니트가 있다고 지금?
벌써.
우리 땀을 지금 한 바가지 흘리고 들어왔는데.
벌써? 예쁘다, 근데. 이거 약간, 이거 약간 내 스타일이다.
후드 니트야? 언니.
나 알지? 내 스타일.
이런 거 되게.
이거 있을까? 겨울에도? 지금은 안 사고 싶은데. <laughs> 이거 괜찮다. 나 이 색 사고 싶다. 그냥 케이블 니트.
괜찮다. 느낌 되게 좋다.
오, 되게 좋다. 아니, 이런 걸 겨울에 내놔줘야 사죠.
느낌 되게 좋다. 19,900원밖에 안 해. 하나 살까? 누가 사나 했는데 내가 사는구나.
어우, 되게 타이트하네.
그지 엄청 타이트하네.
이렇게 말랐는데 이렇게. 테이프 클리너 리필.
근데 이름이 고로고로여가지고 나는 고로고로가 뭔가.
<laughs> 이게 카페트 침구용이 있고요. 마루 바닥용이 다르대요.
아, 좋네. 본체는 어딨어?
본체? 본체?
<laughs>
글쎄?
본체 써있네, 본체.
<laughs> 아니야, 얘 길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써있잖아.
아, 길든 뭘든?
응. <laughs> 뭐요?
<laughs> 길든 짧든 본체다?
<laughs>
<laughs> 이런 거는 장판 같은 거나 그냥 청소기처럼.
야, 이거 좋다. 그냥 마룻바닥 밀고 다니는 거지.
이거 괜찮네.
아, 좋네.
이거 하나 사보자. 코베아 캠핑 서큘레이터래. 와, 캠핑용이래 그냥. 아예.
뭐야? 선 연결 안 해? 아, 배터리야.
배터리. 무선 캠핑 서큘레이터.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laughs> 서큘레이터.
볼펜 좀 물고 와.
<laughs> 얘는 1인용 침낭인데 만져봐요.
이런 거 집에 있어도 좋아. 누구 왔을 때.
<laughs> 애들 이렇게.
<laughs> 되게 싸네, 근데? 야, 근데 되게 싸네.
<laughs> 머리 이렇게 넣어서. 여기 캠핑 의자, 체어.
캠핑용품이네요.
코베아 체어.
진짜 초경량이다. 와. 들어볼까? 와, 진짜 가벼워. 다이슨게 원래 진짜 무겁거든? 우리 집 것도 그나마 가볍다고 산 게 그건데 무거운데 와, 얘는 진짜 가볍네요. 아, 이렇게 길어. 이렇게. 좀 길다.
아, 조금 더 긴 스타일. 아, 요렇게 미니 바게트 같이.
이렇게. 새우 덴뿌라. 어머! 이렇게 돼 있어요. 새우튀김처럼. 이거 그냥 F에다 돌려 먹으면 되나?
진짜 그대로네. 어, 그대로네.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어.
쿠스쿠스 샐러드. 다 국산이네요, 재료가 거의. 엄청.
이게 약간 그 지중해식 샐러드에다가
인기 많나 보다. 하나 남았다.
나초할이네.
나초 좋아해요?
어, 맛있잖아요.
나 나초 안 좋아해.
난 시집에 가도 팝콘 안 먹고 나초 먹어.
오, 왜 그래?
맛있어.
캐러멜 팝콘이지 무슨 소리야. CGV를 안 가시잖아요.
예.
영화를 보러 <laughs> 가자도 영화 안 보잖아.
예, 안 가. 예. 못 먹어요.
<laughs> 비비고 라인 다 할인 들어갔어.
이게 애들 방학이라 그런 거야.
아, 그렇죠.
흰색 새끼를 다 챙겨줘야 돼서.
아, <laughs> 세 끼만 하면 다행이야.
네, 간식에.
간식에다가 하루 5, 6끼를 차리는데. 커클랜드 골프공.
어, 신기하네.
몇 개 들었어요? 24개 들었다는 거죠. 토탈 볼.
어, 골프공도 파네. 없는 게 없네.
훨씬 저렴해. 어머, 할인 10,000원이야.
왜? 어머. 할인하네? 심지어?
오빠가 이거 사래. 그냥 검은색 하래. 자기가 한다고. 닥터그루트. 샴푸? 세일하는데? 탈모 증상. 난데.
아이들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로우샵이에요.
축 처진 불륜.
<laughs> 언니 건데.
난데.
아이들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맥주랑 비오틴 들어있대. 맥주.
비오틴.
이게 제일 탈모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거잖아. 2주 진짜야?
진짜? 우리 또 이런 거 귀 되게 흔들려. <laughs>
115%래?
아무도 뭐라고 안 해도 우리끼리 막 난리야.
100%도 난리 나는데 지금 115야.
담아.
<laughs> 와사비 다이어트래. 신기하죠?
신기하네.
와사비 추출 신상품이래요. 이거 신상이래.
와사비를 어떻게 팔지?
그 와사비 추출입.
입에서.
아, 이렇게 아예 한 큐에 그 요즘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